자, 준비, 준비, 시작!
너무동시 시작해요? 너무동시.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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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인도식으로
연속 구독 중입니다.
어.
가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 보면. 와, 여기 보면 쭉쭉 들이키죠. 약간, 여기는 그 첫, 아, 진짜 좀 식사로 오셨고, 전부 다. 와, 쭉쭉 들이켜요.
오케이.
와, 이거 그냥 진짜 삼키는데요.
어, 괜찮아요. 어.
그냥 보니까 둘 다 삼켜요, 그냥.
어.
약간 두 분 위주로 좀 할게요. 여기, 와, 여기 형님 또 빠르다, 빨라, 빨라, 빨라. 와, 삼켜, 삼켜, 삼켜.
손으로 먹는 것도 좀 빠르네.
어, 삼켜.
이십, 아, 삼십 초 지났습니다.
와, 그냥 씹지를 않고 위에 그냥 이빨 달렸어요, 이빨.
삼십 초. 네네네.
그냥, 와. 지금 대한이 형이랑 수정 누나 막상막하 지금 삼십팔 초, 삼십구 초.
와. 사십 초.
와, 사십 초. 와, 지금 뭐 이 분대 안에 끊겨. 와, 형님이 진짜 에이스다. 와, 손으로 먹는데.
국원님. 어, 야, 대한이, 대한이, 하나, 하나.
와, 여기 하나 먹었고, 하나 먹었고, 하나 둘 다 하나씩 드셨고, 이 형님 또 여기 형님 또 하나 다 드셨고, 지금 와.
수정님도 하나 먹고. 어, 일단, 일단 좋아요.
와, 매치가 지금 일 분 됐습니다.
일 분, 일 분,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일 분 육 초, 일 분 오 초.
일 분 오 초 남았습니다. 일 분 오 초.
빠르게. 지금 나쁘지 않아요.
와, 사십 초. 첫 번째 판처럼 페이스 조절하면도 여기 형님은 페이스가 안 떨어지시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어, 어, 어.
와, 거의 포커페이스야. 야, 속도 빨라, 빨라, 빨라. 자, 지금 시간 말해드릴게요. 일 분 이십 초 거의 다 돼갑니다. 사십 몇 초 남았어요.
오케이.
야, 퍼니가 괴물이었네. 이거 정도 먹으니까.
어, 그러게.
와. 야, 대한이 형도 지금 먹어가고 포션은 전부 다 안 드시네요. 일 분 삼십 초. 청소기야. 거의 두 분 다 씹지 않고 삼켜 그냥. 와, 수정 누나 면 다 먹었어. 선나 껍데기. 왜냐면은 펀?
잠깐만, 일 분 사십 초, 이십, 이십오 초.
어. 아니, 몇 조각은 인정할게요. 왜냐면 퍼니도 좀 면이 남았었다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어, 사십팔 초.
바로 끊을 준비하세요. 와, 여기 형님 또 지금 수정 누나랑 여기 형님 박빙이에요, 박빙.
십육 초 남았, 십육 초 남았습니다. 십육 초.
와. 야, 지금 물 한 잔 먹고.
어? 야, 수정님 뭐야, 된 거야, 안 된 거야? 빨리, 빨리. 야, 야, 몇 초 안 남았어. 어떻게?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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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멈춰?
어, 인정.
멈췄다.
어.
그 이 분 삼 초.
와, 수정 누나가 이 분 삼 초로.
일 등, 일 등. 이 분 삼 초. 일 등.
와.
제발, 야, 강이야, 강이야. 뭐 좀, 뭐, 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와. 어, 와, 진짜 여자, 어, 이 분 삼 초, 이 분 삼 초 인정.
야, 이 분 삼 초, 이 분 삼 초. 수정, 수정님이 그러면 일 등이야?
야, 이 정도는 왜냐면 인정해줘야 되는 게 다른 분들도 이 정도는 남겼기 때문에 인정 다 해줘야 됩니다.
수정님 일 등.
맞잖아. 어, 수정 누나 일 등 맞지, 이거는.
수정님 일 등. 어, 오케이.
왜냐면 공정하게 하려면은 솔직히 이 정도는 인정해줘야 돼요. 아, 형님 또 진짜 아까워. 와, 이거 진짜 아깝습니다.
수정 검은색 하트 셔플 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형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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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배고파갖고, 아.
한꺼번에 마무리.
판으로 추가요.
잘했어.
야, 배고파갖고.
죄송합니다.
와, 형님.
네, 어떻게 할까요?
뼈망치 때려? 망치 어디 있어, 망치?
네, 맞지. <laughs> 예, 하세요.
어디, 어떻게 때려? 아, 여기, 여기는 때리면 안 되죠.
어허, 어허, 어.
여기, 여기 때려? 모자 다시 벗어주세요. 모자 좀 벗어주세요.
자, 이거 최초로 아프리카에서 기강씨한테 뿅망치 만든 비제이 최초.
잘 먹어야지, 씨.
자, 여기 최초.
미안해, 미안, 여기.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뿅망치 정도.
잘 먹어야지. 아, 여기 설명.
아, 자, 대한이 씨 하세요.
그, 대한이? 대한이는 좀 소리 나도 되지.
네네네.
잘 먹어야지.
아, 딱 잘 드셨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케이. 예.
여기는 일단 수정 누나 방송 킬 준비해 주시고, 여기는 여러분들 짱가 형님, 비제이 짱가 형님이 운영하는 어디시?
네. 오케이, 오케이. 예, 홍보해주세요. 얘기 한번.
어, 누나가 대신해 주세요.
예, 모민이 그 한번 소개. 여기 가게.
누나가 대신해줘요. 짱가 형님 여자친구분이니까. 여기는 어디다?
좀 해줘.
모밍, 모밍.
방송하신대, 방송하신대.
어, 비제이 모밍이고, 여기는 비제이 짱가 형님이 운영하시는 구로에 있는, 자, 사장님.
방송도. 얘기해줘. 예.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 여기 위치랑 이런 것 좀 설명해 주십시오,
사장님, 사장님 피해. 어, 감사합니다, 오늘. 사장님.
예, 여기는
형님.
어, 음.
구로 삼동.
네.
음.
예, 구로 삼동 칠팔일 다시 이십오 번지.
음.
이름은 뭡니까?
복생원입니다.
어.
필송!
자!
필수!
아! 아!
형님, 가격은 얼마입니까, 형님?
가격은 짜장면 이천구백 원입니다.
와, 진짜 개자입니다.
남는 게 있어요? 근데 남는 게 있어요? 이천구백 원이요?
아, 솔직히 한 오백 원 정도 남아요.
네. 아, 오백 원 정도.
아, 진짜, 와, 절, 가장 착하네.
인건비하고 뭐 이거.
맞지?
어, 진짜로. 여기 많이 좀 이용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저는 형님 따로 한번 한 들고 와서 진짜 먹방 한번 할게요.
아. 푸드파이터 하고 가세요, 삼육씨.
어.
할 거 없잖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수정 누나, 여기 밖에 그 비제이분들 그래도 인터뷰해주고 나 가격 계산하고.
예, 어떻게 해요? 예, 예, 인사, 인사. 예, 알겠습니다.
형님 먼저 가요.
삼육씨.
아, 이게.
오케이.
예, 아, 가격
저희 여러분들 한 분씩 오셔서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시청자들한테. 예, 닉네임 얘기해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허당뚱이라 합니다.
예, 예, 어, 열심히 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형님, 저 안녕하세요.
힘내시고. 가지고, 커피니.
우삼겹 우빈입니다.
아,
어, 제 방송 많이 들어와 주세요.
그래, 그래. 잘 가.
네, 형님. 네.
잘 가고, 오케이.
아, 예, 안녕하세요.
가. 예.
비제이 허언입니다.
예, 호, 예.
허언증이 아니고 허언이, 어머니 할 때 언니, 허언이, 꺼지지 말고.
예. 예, 꺼, 꺼주세요. 예, 꺼주시고, 오케이.
저 승주고요. 질샷 좀 눌러주세요. 한 명, 한 명 늘었다고요, 형님.
오케이. 아, 아, 그래, 그래.
한 명. 질샷 좀 눌러줘요, 제발.
한 명한테 잘해. 오케이. 잘 가고, 오케이.
아, 여러분들 열심히 했습니다.
시간.
너 이제 손절이야, 이 새끼야.
어, 오케이. 새끼야, 가시끼야.
네, 안녕하세요.
어, 예, 네.
비제이 빵을입니다.
빠굴, 빠구리님, 오케이. 잘 가시고, 가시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퍼니 이루 박번입니다.
어,
예, 구간이 명간이다.
어, 네네네.
예, 졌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예, 인정했습니다.
진짜 아쉬워, 아쉬워. 예. 다음에 또 오세요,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수담이.
저는 팬분 비제이 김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수담이 화이팅! 어, 잘했어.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까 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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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허언입니다. 허언입니다. 예.
아, 안 오면 뭐, 오케이. 형님, 예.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형님. 오케이. 힘내시고. 예, 아니, 일 등, 일 등. 오자 안 하셔도 돼. 예.
안녕하세요. 비제이 홍빠입니다. 질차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
오, 오케이, 오케이. 호반이, 무슨, 무슨 방송이에요?
아, 저 패션, 옷가게 해가지고 패션 방송이라.
아, 화이팅 하세요.
예. 네.
힘내시고. 혹시 안 하신 분 인사. 아, 오세요, 형님.
형님이 뭐야? 나이 몇 살이에요?
서른다섯이요.
아, 형님이시구나. 여기 인사 한번 해주시고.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예. 네. 오늘 힘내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예, 예. 형님 다 했다.
아, 다 인사했어요.
다 한 것 같다.
여러분들, 그래도 이렇게 오늘 푸드파이터 대회 제가 뭐 실수한 건 없죠.
어. 어.
말 같은 거 너무 빠르게 하다가 실수한 게 있다면 좀 양해해 주시고, 아까 전에 게임으로 뿅망치 했는데 그거는 진짜 재미있게 아프지 않았잖아, 솔직히.
잘했어, 잘했어. 네. 아팠어요.
아, 이 형 내 맥, 이 형 내 맥이네.
아팠어요, 이 새끼야.
또 열 대 맞아라.
어모동씨.
아니, 열 대 맞아도 안 아팠잖아요, 솔직히.
예, 안 아픕니다.
어, 그런 게 있고, 지금은 여러분들 이거, 그래도 이게 그 뭐지, 수정 누나가 일 등 하셨는데 뒤풀이로 그래도 여기 있는 분들 전부 다 해서 커피 한 잔 있잖아요.
네, 안 아파요. 네, 맞아, 맞아. 그렇게. 전부. 아, 그렇게.
가시는, 아, 가실 분들은 가시고, 커피 한 잔 하실 분들은 커피 한 잔 먹고 이렇게 해도 일 등 하셨는데 이렇게 해서 좀 수정 누나 방송으로 좀 많이 해주세요.
아, 그래. 아, 그렇게 하세요. 네네네네.
여자인데 일 등 했잖아.
아, 그렇게 하시죠.
어, 여러분들 알겠죠?
네. 가시죠.
어, 그래도 커피 한 잔 먹어야죠.
수정씨 방송 킨 것 같은데?
어, 아, 수정 누나 방송으로 가주세요. 아, 켰나? 수정 누나 방송으로 이래서 뒤풀이 좀 하고 커피라도 한 잔 먹고, 어, 한 잔 먹고 이렇게 갈게요, 여러분들.
네네네.
알겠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형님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예.
안녕.
수정 누나 방송 켰는지 물어봐요, 기광씨.
아니, 나오시면.
어.
나오시면. 아, 나 뭐 녹화?
아, 근데, 기광씨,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아닙니다.
다음부터 저 어묵 되는 거 아니죠, 심용이.
다음부터 참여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힘드네.
아니, 내일부터 심용이 되는 거 아니죠?
아. 저 오늘 집에서 그냥 조용히 할게요, 방송.
네.
<laughs> 아니, 너무 힘드네.
아니, 어, 어, 수정 누나 방송 키셨는가?
어.
누나, 어, 켰어요, 누나? 아, 켜, 켜세요.
아, 예, 키시죠, 키시죠, 예.
켜주세요. 아, 그래도, 뒤풀이 커피라도 한 잔 먹고 해야지.
어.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음.
어. 아, 그래도 이거 핸드폰 내 거 안 끊기고 잘 됐다, 그치?
아, 예. 어, 어.
어, 예.
오늘 그 백삼십 개 정도 먹었어요, 양이요.
오, 진짜?
어, 거의 참여해서.
대박이다.
어.
대박이네.
켰어요, 누나? 아, 여러분들 수정 누나 방송으로 와주세요.
아, 예, 좌표.
수정 누나 방송.
수정님으로 좌표, 수정.
수정 누나 방송으로 와주세요. 수정 누나.
예.